코카카.
아니, 이렇게 많은 배우분들이 계시는데 다 어디 계시는 거지? 어? 혹시? 잠깐만, 여기, 잠깐만요, 여기 숨어 계셨네. 아, 일로 나와보세요. 일로 나와보시겠어요? 여기 빨리 나와보세요. 어머, 여기 숨어 계셨네. 뭐 하셨어요, 세 분이서?
뭐 얘기한다고.
아, <laughs> 네, 안 그래요?
혼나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하라고.
싸다구 정도?
아, 싸다구 정도. 어머, 무서워.
저희 여기 4층 연습실에서 계속 연습을 해왔.
혹시 구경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지금요?
네네네.
지금 비어 있으면.
아, 네네. 네, 너무 궁금해요. 네. 저 브이로그 촬영 중이거든요.
아.
네. 혹시 부산의 명물, 명소 어딘가요?
명소.
네.
부산의 명소 많죠. 영도문화예술회관이라고.
아, 어머!
여기가 이제 연습실. 저희가 이때까지 계속 연습했던.
들어가도 될까요?
네네네, 들어가시죠.
와, 저는 영도 문화예술회관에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연습하실 때 저 되게 궁금한데 내가 나오지 않는 씬이 있잖아요. 그때 다들 뭐 하세요?
앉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옆에서
그냥 앉아 있어요?
저 구석이 제 자리거든요.
아, 저기 구석탱이요?
다 치웠는데 지금 저기 남아 있잖아요. 제 자리여서.
네, 김아람 배우님께서 홍일점이신데 혹시 캐릭터는 어떤 역할인가요?
네네. 네. 아, 저는 그 삼국 동맹의 제사장 역할이고.
저는 이제 동맹의 제사장의 아들, 하지만 이 제사장을 물려받고 싶어 하지 않는
세상에 나가 많은 사람들의 생생한 말을 듣고 싶습니다. 신은 위선적입니다. 인간을 사랑한다 하면서 인간을 속박하죠. 지금 당장 견디기 힘든 고통을 주면서 미래는 다를 것이다 최면을 겁니다.
너는 나의 뒤를...
그런 인물입니다.
청우야.
어머니. 예.
제일 잘생기신 우리 김성열 배우님께서 아니, 너무 이렇게 애기같이 생기셨어요.
비주얼을 담당하셨습니다.
네, 김성열 배우님께서는 어떤 역할을 하시나요?
이제 삼국동맹에서 거칠산의 왕자 역할.
어떻게 해야 백성들의 피를 흘리지 않을까 고뇌하였습니다. 거칠산은 가야가, 내산은 신라가 차지하도록 하여 장산을 지키십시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언제 오셨어요?
야, 빨리 분장해야지. 하나의 나라가 되어야 한다는 게 내 생각이요. 뭐야?
안녕하십니까. 어머, 어머, 같이 해주시네.
빨리 가.
빨리 도착하라, 빨리.
수고하세요.
부산에 여기 부족 국가들이 많이 많이 있어요. 금정산 들어봤어요? 금정산이 거칠산이고, 그 다음에 장산, 해운대 장산, 그 고기 장산에 거기도 부족 국가가 살았고, 세 부족 국가들이 있었죠.
거칠산도. 네. 아.
작지만 아주 평화롭게 잘 살고 있었는데 가야와 신라가 이제 호시탐탐 노려가지고 거기서 막 이루어지는 갈등들, 비극들이 생기는 거죠.
네. 네. 네.
여러분, 부산 연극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들이 더욱더 열심히 좋은 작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왕국의 전설도 사랑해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절연홀? 오, 저기 설마 사색을 즐기시는 나으리님께서 연출 나으리? 나으리, 혹시 김지용 연출 나으리님?
아, 예.
여기 계셨구나. 아니, 왜 혼자서 사색을 즐기시고 계셨어요?
네, 공연 앞두고 좀 생각을 정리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아, 왕국의 전설, 요 공연의, 요 작품의 궁극적인 메시지는 어떤 건가요?
예. 네, 이 작품은 이제 부제 잃어버린 이야기라고 이제 걸려 있잖아요.
네.
그게 실제적인 제목은 잃어버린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그래서 그 사람을 살리는 것이 무엇인가, 희생과 헌신이며 곧 사랑의 다른 이름이다. 이 작품을 보면서 관객분들이 그런 잊었던 것들을 조금 더 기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화이팅하고 끝낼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안녕! 드디어 왕국의 전설을 하는 영도문화예술회관의 봉래홀에 왔습니다. 아, 너무너무 설레네요. 여기 아이들이 지나가네? 아, 왕국의 전설 어떻게 알고서 오셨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이제 곧 가는데. 잘 가. 재밌게 봐. 아, 나도 빨리 보러 가야겠어. 이제 4시니까 보러 갈게요, 저는.
코카카.